오늘은 아는 지인이 저에게 물어온 질문, 관우는 중국에서 왜 신으로서 어, 추앙받고 있는가, 뭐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삼국시대라는 것은 진시황이 통일한 이후에 처음으로 나라가 세 조가 세 개로 나눠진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세 나라 중에 어떤 나라가 과연 정통성을 가진 나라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고, 또 한나라 이후부터 이 삼국지를 거치면서 군웅할계의 격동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어, 그, 그 내용에 대한 알, 내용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 삼국의 역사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당시에 조야에서 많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어, 이 삼국시대를 기록한 역사책은 서진 때 이 진수라는 사람이 쓴 편찬한 이 삼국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국가 차원에서 편찬한 정사죠. 어, 이 삼국의 역사라는 것은 에이디 이백이십에서 이백팔십 년까지 약 육십 년 동안 이 한나라 이후에 천하의 패권을 놓고 어, 조조, 유비, 손권 세 사람이 뭔가 치열하게 싸웠던 이런 그 역사입니다. 어, 지략이 뛰어났던 조조, 그 다음에 이 한나라의 유씨의 이 혈통과 인품을 가지고 승부했던 유비, 그 다음에 이 강남이라는 음, 지역적 이점과 그 다음에 자신의 어떤 그, 어, 뛰어난 무예 이를 가지고서 패권 쟁탈전에 임했던 이 세 사람의 이야기인데, 사실 이제 우리 많은 사람들은 삼국사에 대한 이야기를 삼국지를 통해서 아는 사람은 거의 없고, 대부분 원말 명초에 쓰여진 나관중의 삼국지 연의를 통해서 이해합니다. 그런데 삼국지 연의를 쓴 이 나관중은 사실은 이 삼국시대 이백이십에서 이백팔십 년으로부터 천백 년 뒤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나관중의 이 삼국지 연의는 그 시대 원말 명초 시대의 어떤 시대적인 어떤 정신을 어, 상당 부분 담고 있다고 보여지고, 물론 이 삼국지 연의는 그런 그, 그 시대 정신뿐만 아니라 아마도 삼국 이후에 중국 내에서 많은 사람들에서 읊어진, 알려진 여러 가지 저 삼국의 이야기들을 모아서 이제 다시 정리한 측면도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삼국지에서 제일 재밌는 것은 뭐 다 알다시피 결국은 이 위촉오의 싸움은 조조가 이끌던 위가 최종적인 승자가 됐죠. 그런데 승자가 됐던 이 조조는 생전에 단 한 번도 황제가 되지 않습니다. 조조는 그의 아들인 조비에 의해서 조무제라는 황, 조무제라 해서 이제 황제로 시, 저, 이제, 저, 맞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사실은 조조는 죽어서 황제가 된 사람인데, 유비나 손권은 살아가, 살아서 황제가 됐습니다. 그때 이것도 재밌는 일인데, 더 재밌는 일은 유비의 수하였던 관운장은 왕이 되고 황제가 되고 오늘날 중국에서는 신으로서 대우받고 있죠. 도대체 이것은 그럼 도대체 관우는 어떻게 신이 됐을까? 사실 중국 역사상에 그 삼 대 핵심 사상, 즉 유가, 불가, 도가, 이 삼가가 모두 신으로 숭배하는 유일한 인물은 관우입니다. 도대체 관우는 어떤 사람이길래 유불도에서 모두 신으로 숭배하는 사람이 되었을까? 뭐 이것은 이제 우리가 어, 관우를 이야기하려면 뭐 생전의 관우, 그 다음에 사후의 관우로 나누어서 뭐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관우에 대한 이야기는 정사 삼국지에서는 구백 자가 채 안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자는 장생이, 원래 장생이었는데 후에 이제 운장으로 바뀌었다 해서 이제 우리는 그걸 관운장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관우에 관해서 기록 중에는 생년월일도 없습니다. 또 아버지나 할아버지 같은 조상에 대한 이야기도 없어요. 즉 언제 태어난지도 모르고 그 아버지 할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는 어쩌면 관우는 상당히 어떤 천민 출신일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주목해야 할 점은 관우가, 관우의 고향은 해량, 원래 해주였는데 해주에서 탁주로 도망와 가지고 거기서 활동하게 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해주에서 탁주까지는 약 한 십오 킬로미터인데 그는 왜 해주에서 탁주로 왔을까? 그래도 이제 도망이란 말 썼어요. 망명이란 말 썼는데, 자, 우리는 이제 이걸 이제 짐작해서 보면은 해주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인가를 보면 압니다. 해주는 당시에 중국 최고의, 최대, 최가, 최고 넓은 염호가 있던 것이에요. 즉 중국의 가장 염이, 염생산의 중심지였던 것이죠. 따라서 이제 해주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다 어, 염상, 염에, 염, 염상에, 염에 종사하고 있어요. 염사업에. 아마도 관운장도 해주에서 염과 관련된 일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짐작이 되고, 그 과정 속에서 혹시 밀거래나, 밀거래나 뭐 이런 과정 속에서 결국은 거기서 어, 부득이하게 어, 계속할 수 없었고 탁주란 곳으로 와가, 와, 오게 되었고, 거기서 유비와 관, 유비와 장비를 아마 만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진수의 삼국지에 보면은 그 여러 사람들을 진수 나름대로 어, 인물에 대해서 뭔가 규정을 좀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조조는 시대를 초월한 영걸, 그래서 초세의 영걸이라고 했고, 손권, 손책 이런 사람들은 그냥 영걸, 영웅호걸이죠. 그런데 유비는 그냥 영웅, 이렇게 이제 뭐죠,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인재에 대해서는 기재라 해가지고 주유, 제갈량, 노숙 같은 사람들을 이제 들고 있어요. 또 뛰어난 어떤 선비는 방통, 정욱, 곽과, 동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계통의 뭐 영사, 미사, 언사, 제사, 양장, 양신 자주 있는데, 장비, 관우에 대해서는 호신이라고 했습니다. 호랑이 호자에다가 신하신자. 그러니까 굉장히 호랑이처럼 용맹스러운 그런 신하였다라고 아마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자, 장군으로서는 상당히 나름대로 어, 괜찮은 장군으로 지, 저, 진수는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관우의, 진수가 기록한 그 관우의 이제는 약 두 가지의 큰 전과, 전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건안 오 년, 즉 그 에이디 이백, 에이디 이백 년인데, 어, 조조가 차지하고 있었던 서주를 유비가 이제 공격해가지고, 어, 쳤습니다. 저, 저, 뺐습니다. 그러자 조조가 다시 이제 대반격에 나섰는데, 그러니까 유비가 버티지 못하고 원소에게 이제 도망을 가죠. 그리고 그때 관우, 관우는 포로로 잡히고 맙니다. 그런데 조조는 아마 관우에 대해서 상당히 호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를 뭐 해유, 해유하는 차원에서 그를 편장군으로 하고 그 예우를 하고 아주 각별하게 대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조조 밑에서 편장군으로 있다가 이때 관우가 상당한 큰 공을 세우게 되는데, 그것은 원소가 자기의 이 그 대장했던 안량, 안량을 보내서 어, 조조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조조가 포위가 당했는데, 이때 관우가 적진 깊숙이 들어가 가지고 안량의 목을 쳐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전투가 하루아침에 조조 측의 승리로 끝나고 마침내 이 백마의 포위망을 갖다가 뚫게 됩니다. 그래서 조조는 아주 기쁘고 좋아서 관우를 아주 관우에게 한 수정후라 해서 한의 수정후라 해가지고 그런 어떤 극진하게 이제 예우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조조 이 삼국지에 보이는 이 관우의 이, 이 전적이었고, 두 번째 관우의 또 하나의 전적은 이백십구 년 얘기입니다. 사실 이백십구 년은 관우가 큰 공을 세웠지만 또 그해 죽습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공헌은 뭐냐? 유비가 이제 한중왕이 돼가지고, 어, 그 이 형주 일대를 이제 장악을 하는데, 이제 관우가 이제, 에, 유비를 뒤에서 이제 보필하죠. 근데 조조가 이제 관우를 공격하려고 하니까 관우가 먼저 조인을 공격해서, 어, 유비를 보호하기 위한 차원에서 이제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조는 얼른 또 그 우금을 보내가지고, 어, 조인을 이제 지키려고 했어요. 근데 이 전쟁이 좀 길어져 가지고 가을에 갔는데 가을에 갑자기 큰 비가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한수가 넘치는데 이때 관우가 기습작전을 해가지고 우금의 칠 군, 일곱 개 군, 군단을 완전히 수몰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우금을, 어, 생포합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큰 공을 세웠는데 이, 이거에 대해서 진수의 삼국지에서는 위진화하, 그 위세가 전 중국을 놀라게 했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 이, 삼, 이 삼국지에서 어느 장군에게 위진화, 전 중국을 그냥 벌벌 떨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그 유일한 인물은 바로, 어, 이때 관우의 이야기였습니다. 실제로 이제 조조도 이 관우가 무서워가지고 한때, 어, 수도를 옮길까도 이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대개 이제 이렇게 두 가지의 이야기가 관우의 큰 전투 능력을 보여주는 이제 그런 그 이야기인데, 근데 진수 삼국지에는 또 다른 약간 그 관우의 어떤 그, 그 평상시의 어떤 성품이나 대인관계를 엿보는, 엿볼 수 있는 약간 서너 개의 고사가 있고요. 또 하나 관우의 어떤 죽음과 관련된 또 이야기가 전해집니다.